자, 이거 트리스타나 룬 찾습니다, 님들. 일단 집공은 무조건이야. 인정해 안 해? 솔직히 집공 인정 안 하면 진짜 트알못. 칼날비보다 집공이 좋냐고? 어? 칼날비? 칼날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? 근데 칼날비는 단점이 뭐냐면 밑에 특성이 구져요. 뭔 말인지 알죠, 님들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님들. 이번에 나락전 대회에서 할 비장의 카드 트리뜨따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버프된 거 쫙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내가 왜 뉴메타 연구소라고 말 안 하냐면은 약간 진지해요. 진짜 대회에서 쓸 걸 찾고 있어. 라이즈는 해봤는데
병신임. 그냥, 그냥 하지마 하지마 이거.
일단은 근데 진짜 대회 때 할 것처럼 할 거거든요, 연습을. 일단은 미드 이 렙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미드가 아, 한 대 더 때리면 죽였겠는데? 괜찮았어요, 님들. 그냥 딜갱도 괜찮을 것 같아요, 님들. 그지? 엉덩방아 찍으면은 솔직히 내가 볼 때 딜갱 어? 엉덩방아를. 야, 리신은 뭔데 씨부레 거 삼 포션 시작이나 쟤는.
사이코가 틀림없어.
아, 이게 싸움 해볼만 할 것 같은데? 오, 이 새끼 뭐야! 그라제. 아, 아 이게? 굿다! 생각보다 좀 미드갱이 좋다, 님들. 그냥 막 앞점프하면 되니까. 오, 제대로다 이거. 야, 이거 대, 그거 뭐야. 오! 야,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? 폭탄 배달해버리네 그냥. 대가리 이 새끼야. 이런 게 뜨리뜨따나야, 뜨리뜨따나. 뭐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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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빨리 안 빼고 이 새끼야 죽을라고 이씨. 뜨리뜨따나야. 어? 너무 화가 나지. 뜨리뜨따나야. 예, 뜨리뜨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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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리뜨따나. 아, 확실히 님들 이호진 대머리 새끼. 자, 근데 그러면은 노멀에서 테스트 한번 했으니까 자랭에서 테스트하고 솔랭에서 테스트하고 이렇게 세단 검열을 거쳐서 내일 스크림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판은 좀 빨리 끝났으니까 이거나 쳐 드세요.